반갑습니다. 틈트미와 알아보는 미국 주식. 오늘은 메드트로닉, ticker MDT를 심층 해부해 보겠습니다. 요즘처럼 금리 인상에 경기 침체 우려까지 겹쳐서 시장이 크게 흔들릴 때 많은 투자자분들이 안전한 피난처를 찾으시잖아요. 바로 이럴 때 주목받는 기업이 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세계 최대 의료기기 기업, 바로 메드트로닉입니다. 지난 몇 년간 잠자는 거인이라고 불리면서 투자자들의 속을 태웠던 바로 그 기업인데요. 최근에 행동주의 펀드의 아주 강력한 압박을 받으면서 놀라운 변화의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과연 메드트로닉은 이 길고 긴 동면에서 깨어나서 다시 한번 시장의 심장을 뛰게 할 수 있을까요? 오늘 리포트에서 그 가능성과 숨겨진 위험 요인까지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이야기가 바로 이겁니다. 최근에 나타나는 긍정적인 신호들이 정말 거대한 전환의 시작을 알리는 걸까요? 아니면 그저 잠깐 반짝하고 마는 신기루에 불과할까요? 그 답을 찾기 위해서 지금부터 메드트로닉의 속을 깊숙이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오늘 분석은 총 5단계로 진행됩니다. 먼저 거인이 깨어나고 있다는 신호들을 확인하고요. 그 자신감의 원천인 강력한 경제적 해자를 분석해 볼 겁니다. 이어서 시장의 기대감을 키우는 새로운 성장 동력과 또 여전히 존재하는 현실적인 위협들을 비교해 본 뒤에 마지막으로 2026년의 운명을 결정할 로드맵을 통해 최종적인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자, 그럼 거인이 깨어나는 그 신호탄부터 한번 살펴보죠. 이 변화의 가장 큰 촉매제는요, 바로 기업 사냥꾼으로 불리는 행동주의 펀드, Elliott Management의 등장이었습니다. 엘리엇이 메드트로닉 이사회에 합류하면서 그동안의 느슨한 경영에 정신 차려라 하고 아주 강력한 경고장을 날린 셈입니다. 비효율적인 사업부는 정리하고 수익성을 개선하라고 구체적인 압박을 가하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시장은 그 변화의 결과를 숫자로 확인하기 시작합니다. 바로 이 숫자입니다. 90억 달러. 이게 어느 정도냐면 우리 돈으로 약 12조 원에 달하는 엄청난 분기 매출인데요. 비관론이 가득했던 월가의 예상을 그냥 가뿐하게 뛰어넘는 어닝 서프라이즈였습니다. 시장에 메드트로닉 뭔가 달라졌는데 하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던진 거죠. 근데 더 놀라운 건요. 이런 성장이 결코 일회성 이벤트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메드트로닉은 벌써 8분기, 그러니까 무려 2년 연속으로 꾸준한 성장을 이어오고 있거든요. 이건 반짝 효과가 아니라 회사의 체질 자체가 근본적으로 강해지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일 수 있습니다. CEO인 제프 마사의 이 자신감 넘치는 발언은 회사의 공식적인 입장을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과거의 부진을 이제 다 털어내고 공격적인 성장 전략을 실행하고 있다는 선언이나 마찬가지죠. 투자자들은 이제 이 말이 구호에 그칠지 아니면 진짜 실질적인 성과로 이어질지 아주 날카롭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CEO는 도대체 뭘 믿고 이렇게 자신감이 넘치는 걸까요? 그 근원은 수십 년간 쌓아올린 철옹성, 바로 워렌 버핏이 가장 사랑하는 개념이죠. 경제적 해자에 있습니다.
저는 메드트로닉의 해자를 벽으로 둘러싸인 정원에 비유하고 싶습니다. 정원 안이 너무나 편리하고 안정적이라서 한번 이 안에 들어온 병원과 의사들이 굳이 높은 담을 넘어 밖으로 나갈 이유를 찾지 못하게 만드는 아주 영리한 전략인 거죠. 그 정원의 규모가 얼마나 큰지 한번 보시죠. 심장, 뇌, 수술실, 그리고 당뇨까지. 사실상 현대의학의 거의 모든 핵심 영역에 메드트로닉의 제품이 깊숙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건 마치 잘 분산 투자한 포트폴리오 같아요. 한 분야가 잠시 주춤하더라도 다른 분야가 든든하게 받쳐주니까 웬만한 경제 위기에도 잘 흔들리지 않는 안정성을 확보한 겁니다. 이 견고한 성은 여러 겹의 방어벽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째, 압도적인 규모입니다. 전 세계 병원에 제품을 공급하는 유통망 자체가 거대한 진입장벽이죠. 둘째는 높은 전환 비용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 병원의 의사들이 수년간 메드트로닉의 수술 장비에 손이 익었는데 하루아침에 경쟁사 제품으로 바꾼다? 이건 단순히 기계만 바꾸는 게 아니거든요. 모든 의료진에 다시 교육해야 하고 수술 과정의 안정성이라는 엄청난 위험을 감수해야 합니다. 셋째, 수십 년간 쌓아온 방대한 임상 데이터입니다. 이 제품은 수만 명의 환자에게서 안전성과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라는 데이터는 그 어떤 마케팅보다 강력한 무기입니다. 의사들은 당연히 검증된 제품을 선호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이 합쳐져 만들어진 강력한 브랜드 신뢰도입니다. 이 네 가지 요소가 톱니바퀴처럼 맞물려서 경쟁자들이 감히 넘볼 수 없는 철옹성을 만든 거죠. 자, 그럼 이제 시장이 메드트로닉에 대해 왜 이렇게 낙관하는지 그 강세론의 핵심 근거를 살펴보겠습니다. 단순히 기존의 해자에만 의존하는 게 아니라 미래 성장을 이끌 강력한 신제품들이 모든 사업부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나오고 있다는 점, 이게 핵심입니다. 강세론의 심장을 뛰게 하는 숫자가 있습니다. 바로 71%. 믿기 힘들 정도의 이 성장률은 심방세동 같은 부정맥을 치료하는 심장 박동 절제술 사업부에서 나왔습니다. 이게 바로 지금 메드트로닉의 주가를 견인하는 가장 강력한 로켓 엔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폭발적인 성장의 중심에는 펄스필드절제술 PFA라는 그야말로 게임 체인저 기술이 있습니다. 기존 방식보다 훨씬 안전하고 정교하게 부정맥을 치료하는 혁신이죠. 여기에 더해서 약으로도 안 잡히는 고혈압을 신경차단으로 치료하는 Symplicity, 수술 로봇의 제왕 다빈치의 도전장을 내민 Hugo robot, 그리고 초소형 이식장치로 요실금 문제를 해결하는 알타비바까지. 강세론자들은 바로 이 네 개의 신형 엔진이 앞으로 수년간 메드트로닉의 성장을 이끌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장밋빛 전망만 있는 건 아닙니다.
메드트로닉이 직면한 현실적인 위협들, 그러니까 약세론의 근거도 냉정하게 짚어봐야 합니다. 특히 과거의 더딘 성장과 치열한 경쟁 환경은 여전히 발목을 잡을 수 있는 리스크 요인이거든요.
이런 화려한 성장 스토리 뒤에는 사실 이런 불편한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과거 데이터를 보면 메드트로닉은 Intuitive Surgical 같은 날렵한 경쟁자들에 비해 항상 한 발짝씩 늦었어요. 더 뼈아픈 건 수익성입니다. 경쟁사들은 팬데믹 이전에 마진을 거의 다 회복했는데 메드트로닉은 여전히 5%포인트나 뒤처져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똑같이 100원어치를 팔아도 경쟁사보다 5원을 덜 남긴다는 뜻이죠. 이 근본적인 수익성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성장은 모래 위에 성을 쌓는 것과 같을 수 있습니다.
이건 레딧의 당뇨병 환자 커뮤니티에서 나온 실제 사용자의 목소리입니다. 가디언 4 센서는 정말 최악의 쓰레기라는 이 거친 표현은 메드트로닉 당뇨 사업부의 경쟁력 약화를 아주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덱스콤이나 에보트 같은 경쟁사들의 혁신적인 제품에 비해 기술적으로 뒤처져 있다는 혹평이 끊이지 않고 있는 거죠.
이런 사용자의 불만은 실적으로도 증명됩니다. 당뇨사업부는 회사 전체 매출의 8%를 차지하는 제법 큰 부서지만 영업이익 기여도는 고작 4%에 불과합니다. 한마디로 당뇨사업부가 회사의 전체 수익성을 갉아먹는 아픈 손가락이었다는 뜻입니다. 바로 이 때문에 회사가 당뇨사업부 분사를 결정한 것이죠.
그렇다면 메드트로닉은 이런 위협들을 극복하고 성공적인 turnaround를 이뤄낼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은 앞으로의 로드맵에 달려 있습니다. 2026년은 메드트로닉의 미래를 결정할 정말 중요한 한 해가 될 겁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핵심 이정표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앞으로 메드트로닉의 운명을 결정할 세 가지 중요한 시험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첫째, 2026년 중반에 아픈 손가락이었던 당뇨 사업부를 떼어내는 대수술이 시작됩니다. 이게 성공하면 회사의 전반적인 수익성이 크게 개선될 거고요. 둘째, 2026년 후반 야심작인 수술 로봇 휴고가 마침내 세계 최대 시장인 미국에 상륙합니다. 여기서 의미 있는 성과를 거둔다면 메드트로닉은 새로운 성장 날개를 달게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연말까지 이 모든 분사 작업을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것입니다. 투자자들은 이 세 가지 약속이 제대로 지켜지는지 두 눈을 부릅뜨고 지켜볼 겁니다.
정리하자면 메드트로닉은 잠에서 깨어나기 위해 과감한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강력한 해자를 기반으로 혁신적인 신제품과 군살 빼기 전략이라는 두 개의 엔진을 동시에 가동하고 있죠. 하지만 과거의 부진과 만만치 않은 경쟁이라는 무거운 짐 또한 여전히 짊어지고 있습니다. 과연 메드트로닉은 이 거대한 턴어라운드 테스트를 성공적으로 통과하고 투자자들에게 다시 한번 신뢰를 되찾을 수 있을까요? 오늘 심층 리포트가 여러분의 투자 판단에 좋은 길잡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궁금한 기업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